안녕하세요. 양평 넘버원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. 단지 입구에 있는 주차장입니다. 가구당 두 대 이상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주차장 한켠에 있는 텃밭입니다. 이 단지 가구가 여섯 가구니까 가구당 일정 공간을 배분해서 이렇게 각종 채소를 심어 놓고 있습니다. 언뜻 보니 상추, 고추, 가지 등 각종 작물들이 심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차장에서 바라본 단지 입구입니다. 단지가 아주 정갈하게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건물이 본 전원주택입니다. 외장은 파벽돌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오늘은 좀 바람이 좀 불었습니다. 다른 쪽에서 바라본 본 주택입니다. 저 갈색 건물이죠? 해당 전원주택입니다. 정원이 참 아름답죠? 공동정원이라고 해야 되나요? 물론 각 주택마다 해당 필지가 분리되어 있긴 하는데 이곳은 네 가구가 공동정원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는 정원이죠. 각 집마다 별도로 펜스를, 경계를, 경계로 펜스를 하지 않고 자유롭게 확 트인 공동정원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로 들어서자마자 편백향이 아주 진하게 풍겨오고 있습니다.
벽면은 물론이고 각종 그 사면이 천장까지, 천장까지 사면이 이렇게 편백나무로 내부를 마감하였습니다. 뭐 아시는 분은 아시는, 아시겠지만 편백나무는 항균, 항습, 항취 등 자연 친화적인 건강에 아주 좋은 나무라고 알려져 있죠. 이곳이 거실입니다. 거실은 주방과 별도로 분리되지 않고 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방 역시 뭐 삼면을, 천장까지 삼면을 편백나무로 마감하여 향이 아주 그윽합니다. 주택 뒤편으로는 조그만 후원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 역시 편백나무로 내부를 마감하였습니다. 이곳은 원래 이 층 거실인데 침실로 꾸며져 있습니다. 간접 조명에 높은 층고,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. 이 층 거실에서 바라본 주택 정원입니다. 이 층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백나무와 타일로 마감한 벽면이 아주 조화롭습니다. 볼일 보는 공간인 화장실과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샤워실을 칸막이로 분리하여 놓았습니다. 타일이 이쁘죠? 다시 이 층 거실입니다. 주택 내부가 전체적으로 좀 어둡습니다. 간접 조명 때문인 것 같은데 기호에 따라서 뭐 이것은 변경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
이 층에 있는 방 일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가끔 따님 부부가 쉬러 오셔서 생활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. 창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창은 통창입니다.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. 이곳은 원래 베란다 공간이었다고 하십니다. 베란다 공간이었는데 이렇게 방으로 꾸몄다고 합니다. 난방은 되지는 않는데 여름철에는 이보다 시원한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. 방마다 창은 두 개씩 설치해 놓으셨네요. 아주 개방감이 탁월합니다. 시원한 느낌을 받죠. 용문산 자락에 자리 잡은 예쁜 전원주택입니다. 대지 백오 평, 건평 일, 이 층 포함한 연면적이 삼십삼 평의 전원주택입니다. 매매가는 삼억입니다. 전원생활을 꿈꿔오셨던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이제까지 양평 넘버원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